로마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신약성경 이백사십오 쪽이죠. 오늘 사진 한번 볼까요? 누구실까요? 누구? 사랑의 원자탄 손양원 목사님이죠. 어, 장남 차남이죠. 아주 잘생겼죠. 요즘으로 말하면 얼짱이네, 그죠? 음. 사랑의 원자탄이라고 불려졌던 손양원 목사님과 함께했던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의 비밀을 아시는지 묻고 싶습니다. 자기의 사랑하는 두 아들, 이 장남, 그 다음에 이 차남이 공산당에게 총을 맞아 죽은 지 삼 일 후에 그 두 아들의 장례식장에서 우리 손양원 목사님께서 드린 감사의 간증을 여러분 아십니까? 내 두 아들은 미국으로 유학 갈 준비를 하고 있었으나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을 가게 하신 것 정말 감사드립니다. 크리스찬으로 살다가 평범하게 죽는 것도 감사한데 복음 전하다가 두 아들을 순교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내 두 아들을 죽인 사람을 양자 삼을 수 있는 이 사랑과 용서의 능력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의 능력으로 말미암아서 결코 절망하지 않았던 손양원 목사님을 우리는 볼 수 있고, 우리는 기억할 수 있고, 우리는 추억할 수 있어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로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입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오늘 지금 현재라는 이 시간에 우리가 현재적 구원의 축복은 무엇인지 오늘 두 가지로 우리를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 첫째로 한번 따라합시다. 구원의 현재적 축복, 희망. 여러분, 오늘 본문 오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소망이 부끄럽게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부음바됨이니. 여러분, 이 구절에서 소망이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이라는 말은 무슨 뜻인지 여러분 언뜻 알아듣기 힘들지만은 공동번역을 보면 그 의미가 아주 명쾌합니다. 공동번역은 이 구절을 이 희망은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이 희망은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여러분, 조금 전에 어느 목사님을 생각해 보았습니까? 손양원 목사님을 생각해 보지 않았습니까? 공산당인들이 그 장남과 차남을 총살을 시켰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그 희망이 결코 손양원 목사님을 실망시키지 않았다, 그런 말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믿음 안에서 희망을 가지면 그 희망은 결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는 존재 자리로 만들어 간다는 거예요. 왜냐? 왜 그럴까요? 자, 왜 그럴까요? 본문 오 절 말씀을 계속해서 봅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하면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음받음이니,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오늘 오 절 말씀처럼 독생자까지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우리의 희망이 실망을 시키지 않는다, 그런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그 독생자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다 그러면 우리는 넉넉히 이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 사랑이 있으면 넉넉히 일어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 사랑이 있다면 모든 절망의 자리에서도 감당할 수 있는 자리여 나아가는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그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여기서 오 절에서 특별히 부음바 되었다, 부음바 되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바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부음바 되었다라는 말은 문법적으로 보면은 완료형이에요. 완료형. 한 번 부어졌지만 그 효과가 계속해서 충분히 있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내게 부어주신 사랑은 우리가 평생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에 넉넉한 이 사랑의 은혜와 능력을 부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그 사랑이 우리에게 부음받았는데 그 사랑이 언제 우리에게 부어졌을까요? 자, 육 절을 보십시오. 육 절을 볼 것 같으면 오늘 성경을 보시죠. 육 절을 보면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연약한다라는 말은 우리가 무력할 때에 그런 말이에요. 무력한 자다 그런 말이에요. 우리 인간들은 좋은 자만을 사랑합니다. 또는 능력 있는 자만 사랑하잖아요. 그렇죠? 얼굴 잘생긴 사람, 힘 있는 사람, 권력 있는 사람, 지식 있는 사람, 지혜 있는 사람, 또 돈 많은 사람을 사랑하잖아요. 즉 능력 있는 사람을 사랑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가 연약할 때, 즉 무력할 때도 우리를 사랑하여 주셨다라는 거야. 아, 그 사랑이 우리에게 부음받았다. 육 절 후반부를 보십시오. 육 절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여러분, 육 절 후반부를 보니까 불경건한 자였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 있던 사람이고 하나님의 성품을 거스렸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불경건한, 불경건한 자였습니다. 그 더러움과 추함을 보시고도 아시면서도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 사랑이 부음받았다라는 거예요. 또 팔 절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목표를 빗나간 방황하고 있는 사람이었던 자였습니다. 자식도 여러분 계속해서 방황하면 꼴 보기 싫고 내쫓이고 싶어요. 그런데 나의 방황을 하시면서 방랑자로 살아가고 있는 나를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셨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도 나를 사랑하셨다라는 거예요. 그 사랑이 부음받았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십 절을 보십시오. 뭐라 그랬습니까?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laughs> 원수 되었을 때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부음받았다. 내가 무력했고 내가 불경건했고 내가 죄인이었고 하나님과 원수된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여 주시는 하나님인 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우리가 우리 자신을 구원할 아무런 능력도 없습니다. 어, 불경건합니다. 더럽습니다. 추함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인과 원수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셨다 그런 말이에요.
그 사랑 때문에 거듭나고 그 사랑 때문에 양자됨이 있고 그 사랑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들어가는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신 분이라면, 이 사랑의 그 부음바를 정말 경험한 사람이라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가 사랑하지 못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사랑하지 못할 환경도 없는 거예요. 사랑하지 못할 운명도 없다, 그런 말이에요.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이 내가 무력했을 때, 내가 정말 불경건했을 때, 내가 죄인 되었을 때, 내가 원수 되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독생자까지 내어주시면서 그 사랑의 부음바가 되었다 그러면 내가 사랑하지 못할 것이 무엇이 있을 거예요? 주께서 주신 넉넉한 사랑으로 한평생 세상을 이길 능력을 주신 우리 주님을 찬양하기를 바랍니다. 어느 날 한 사단이 믿는 사람들을 어, 덫에 빠뜨리는 여러 도구를 팔려고 이렇게 내놓았어요. 진열대 위에는 어, 불평도 있고 질투도 있고 증오도 있고 상처도 있고 분노도 있고 음욕, 이런 도구들이 이제 그 진열대에 이렇게 가득 있었어요. 거기에 각각 가격표가 붙어 있었는데, 근데 한 가지 도구만은 절대 팔지 않음, <laughs> 이런 표시가 있는 거예요. <laughs> 어, 한 귀신이 사단에게 물었어요. 선배, 왜 그것을 팔지 않습니까? 그때 사단이 말합니다. 이 도구는 사람을 큰 죄가 아닌 것처럼 이렇게 방심하게 하면서도 사람을 망하게 하는데 아주 효과적인 것이거든. 그래서 절대 안 팔아. <laughs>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 도구가 무엇일까요? 바로 낙심이라는 도구입니다. 낙심. 여러분, 믿는 사람들이 낙심하면은 어, 죄와 유혹에 잘 빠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일시적으로 위로를 주는 이상한 것들, 술이라든지 뭐 마약이라든지 또 여자라든지 남자라든지 이단 종교라든지 심령술이라든지 쾌락주의라든지 허무주의 같은데 사람이 낙심할 때 그 어, 빈 공간으로 이제 이제 찾아오게 되고 그걸 또 찾아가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오늘 삼 절 사 절 한번 말씀을 보십시오. 삼 절 사 절 한번 볼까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 줄 앎이로다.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여기 또 소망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여러분, 여기서 환난에서도 즐거워하나니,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여러분, 말이 좀 안 맞지 않습니까? 환난 중에 즐거워할 수 있어요? 여러분, 고난 중에도 춤출 수 있어요? 그렇지 않죠. 근데 오늘 사도 바울이 지금 로마 교인들에게 지금 하시는 말씀 들어보세요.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은 인내를 낳고 인내는 연단을 낳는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연단이라는 말은 뭐냐면 헬라어로 도끼메 그런 말을 해요. 도끼메라는 말이면 성숙된 인격 그런 말이에요. 또 사람됨 이런 말이에요. 하나님의 성품 회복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즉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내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합니다. 왜요? 그 환난 중에 내가 인내하면은 성숙된 인격으로 되기 때문에요.
내가 사람이 되기 때문에요. 내가 하나님의 성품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소망을 그 성숙된 인격으로 사람 됨됨이로 말미암아서 내가 하나님의 성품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가지고 있는 그 희망을 이룰 수 있는 존재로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은혜스러운 말씀입니까? 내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할 수 있다. 왜요? 그 환난 중에 내가 인내하면 성숙된 인격을 통해서 사람 됨됨이가 만들어짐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소망을 이룰 수 있는 존재가 되기 때문에요. 그렇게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어요. 이건 무엇을 말합니까? 여러분, 낙심이 많이 찾아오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뭐 물질에 물질로 말미암아 낙심이 찾아오고, 사람들로 말미암아 낙심이 찾아오고, 여러 가지 환경으로 말미암아 낙심이 찾아오고, 여러 가지 사, 다양한 사건들로 그 채널들을 통해서 나에게 낙심이 찾아오고, 또 내 자신의 인격과 삶을 볼 때 낙심이 찾아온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즐거워할 수 있다. 왜냐 그러면 그런 어떤 낙심되는 환경들이, 그런 환란 속에 머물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환경들이 나를 성숙된 인격으로 만들어서 내가 궁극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 희망을 이룰 수 있는 존재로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기 때문에 우리는 낙심하지 아니하는 존재가 되어지고 즐거워하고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존재가 되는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 한번 봅시다. 우리 다 같이 시작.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여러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으로 안에서 뭐라고요? 즐거워한다. 그렇게 말씀했죠. 그러니까 환난 중에도 즐거워할 수 있는 존재. 그 다음에 하나님과 화평함으로 말미암아서 즐거워하는 존재가 될 수 있다라고 지금 사도 바울이 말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을 얻는 축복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 안에서 기쁨과 즐거움이 오늘 지금 이 자리 현재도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오늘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어떤 경우에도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어떤 환난과 고난 속에서도 낭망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어, 그런 것도 중요하죠. 내가 왜 이렇게 장황하게 말씀을 했을까요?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았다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것은 바로 과거적 축복이에요. 과거적 구원의 축복. 저 믿음으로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았다. 오늘 일 절에도 나오고 지금 성경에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내가 옛날에 지은 죄로 말미암아서 형벌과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면제되었다라는 거예요. 죄사함을 받았다. 이것이 과거적 구원의 축복이란 말이에요. 또 그것을 의롭다 하면 그것으로 끝날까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었다라는 것은 미래적 구원의 축복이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양자됨의 축복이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의 축복이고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즉 천국에 들어가고 천국의 시민권을 얻는 영광의 자리에 축복이 있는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미래적 축복이에요. 그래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의롭다고 칭함을 받는 것은 과거적 구원의 축복이 있을 뿐만 아니라 미래적 축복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이 있어요? 현재적 구원의 축복은 그럼 무엇이냐 그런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현재적 구원의 축복을 오늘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죠. 우리는 늘 희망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즐거워할 수 있는 존재가 되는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현재적 구원의 축복이다. 그러니까 현재적 믿음을 가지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현재적 구원의 축복을 오늘 희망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존재로 만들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절망하지 않을 수 있고 낙심하지 않을 수 있다. 자, 두 번째로 한번 봅시다. 우리 한번 읽어봐요. 다 같이 시작. 구원의 현재적인 축복, 화평. 또 화평만 있나? 화목. 구원의 현재적 축복, 화평, 화목이 있는데요. 오늘 우리 다 같이 한번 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우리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 이렇게 말씀했어요. 이 말씀은 뭐냐면 로마교회 성도들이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었어요. 어, 얻었어요. 그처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의롭다 하심을 얻은 사람들에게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과 화평이 생기는데 그 화평을 누리고 살자고 사도 바울이 지금 권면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자, 일 절에서 보면, 일 절에서 계속 봅시다. 우리가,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받았다 그랬죠. 과거적 구원이잖아요. 그렇죠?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이것은 현재적 구원을 말하는 것이에요. 자, 십일 절 한번 볼까요? 십일 절도 한번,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화목을 얻게 하신, 그것은 과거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이것은 현재적인 것이에요. 여러분, 너무 과거적인 구원의 죄사함 받았다는 것만 여러분 감사하지 말고, 내가 양자됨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들어간다는 것만 감사하지 말고, 오늘 이 시간에도 내가 어, 즐거워할 수 있고 하나님과 화평을 누릴 수 있는 것에 대해서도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어, 이 말씀은 뭐냐면 바로 지금 하나님과 더불어 화목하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할 수 있는 놀라운 삶을 지금 약속하고 있는 말이거든요. 이것을 구원의 현재적 축복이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즐거운 삶이 오늘 지금 이 자리에서 있어야 된다는 것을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건데, 이것이 현재적 구원의 축복이다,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와서 내가 예수님을 구주로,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면서 고백하는 자들에게, 우리 모두에게 이루어지는 것은 의롭다함을 일컬음을 받는 거예요. 아, 그것은 이미 지나간 과거예요. 어, 어, 칭의를 받았어요. 그러나 그것 때문에 얻어지는 열매, 즉 칭의의 열매는 바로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을 누리는 것이고 하나님 안에서 즐거움을 누리는 현재가 있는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 하나님과 더불어 화목하게 되었다는 사실, 이 사실이 우리의 삶 속에 던져주는 정말 진정한 의미는 무엇일까를 한번 생각해 볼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 하나님과 나가 지금 화평하게 되었다. 그러면 그것이 우리의 삶 속에, 내 인격 속에 가져다 두는 진정한 의미와 가치는 무엇인가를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오늘 본문 이 절에서 그 대답을 해주고 있는데요. 자, 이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말, 서 있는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은 참 이해하기 어려운 귀절 중에 하나예요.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이 귀절 때문에 고민해 본 적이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두 단어 동사가 있는데, 서 있다, 서 있는 그런 단어가 나오고, 또 하나는 뭐예요? 들어갔다라는 단어가 나와요. 어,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했기 때문에, 즉 하나님과 이렇게 바른 관계가 될 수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들어갈 수가 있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은 얼마나 여러분 두려운 사실인지 아십니까? 죄인인 나를 속속히 심장 폐부까지 꿰뚫어 보시는 그 하나님, 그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그 하나님 앞에 내가 나아간다는 사실이 얼마나 두려운 사실이냐 말이에요. 제가 여러분의 모든 것을 다 꿰뚫어 알다면은 속속들이 다 여러분 읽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이 제 앞에 설 사람이 몇 사람이나 되겠어요? 하물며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 하나님 앞에 선다는 사실이 얼마나 두려운 일이냐 말이에요. 그분 앞에 서고 그분 앞에 나아가서 그분 앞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존재가 된다는 것은 얼마나 두려우면서도 자랑스러운 일일까요? 어, 왕 앞에 나아간다는 사실이 매우 두렵고 죽음의, 죽음을 방불하는 일이 구약의 성경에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제 구약에 보면은 그 옛날 그 중동 지방의 그 이제 왕족들의 그 습관 가운데 하나는 뭐냐 그러면, 왕을 만나려 그러면 왕이 먼저 불러야 돼요. 그래야만 그 앞에 나아갈 수 있단 말이에요. 이게 심지어 왕비를 할지라도 왕 앞에 나아갈 수가 없었고, 만약 왕의 부름 없이 나가면 바로 그 자리에서 어, 죽는 거예요. 이 이야기가 구약의 에스더에 나와요. 에스더가 자기 삼촌인 모르드개의 요청을 받고서 유대 민족의 그 억울한 사정을 탄원하기 위해서 왕 앞에 나아가서 이야기를 해야 되겠다. 어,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 왕이 불러야 가야 되는데 허락 없이 갔다가는 그 자리에서 처참하게 살해가 된단 말이에요. 어, 그냥 나갔다가도 죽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 그러면서 삼 일 삼 야를 금식 기도를 하면서 이제 나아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죽음을 무릅쓰고 왕 앞에 나가. 왕이 콜링하지도 않았는데 말이죠. 그런데 그 당시에 자기 마음대로 왕 앞에 나갈 때, 나갈 때 죽지 않고 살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 왕이 이제 이렇게 지팡이와 같은 홀이 하나 있는데 그 홀을 내밀면 그것을 잡으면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때 에스더가 기도하면서 이제 금식하면서 내 동족 유대 민족들이 지금 몰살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왕을 만나야 되겠는데 왕이 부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금식하고 기도하면서 왕 앞에 나가는 거야. 그랬더니 그 왕이 에스더를 보니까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빛나고 얼마나 그냥 절세미인이지요. 어, 그래서 그 왕이 그 이제 홀을 내밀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잡음으로 말미암아서 에스더도 살아날 수 있었고, 그 유대 민족들이 몰살당할 수 있는, 당할 수밖에 없는 위기에서도 건짐을 받을 수 있다. 그것이 에스더서에 나와요. 여러분, 감히 하나님 앞에 나설 수가 없었던 우리들이요, 하나님과 나 사이의 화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에, 그분을 의지하는 순간에 그분 앞에 나오는 우리들을 괜찮다고 받아주시는 하나님을 정말 믿으십니까? 그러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감히 설 수 없었던 우리들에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특권만 주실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존재로 만들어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자리까지 만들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이 정말 믿느냐, 그런 말이에요. 근데 오늘 사도 바울이 여기서 서 있다라고 말하는 말은 그냥 뭐냐면은 그냥 하나님 앞에 선다는 말이 아니라 그 앞에 서서 그분의 얼굴을 뵙고 그, 그분과 교제하고 그분과 대화하면서 그분의 사랑을 입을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이에요. 아, 우리는 얼마나 놀라운 특권을 가지고 있는지요. 우리는 얼마나 큰 권리를 가지고 있는지요. 얼마나 우리는 자랑스러운 은혜를 입고 있는지 몰라요. 음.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설 수 있는 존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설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들어올 수 있는 존재로 만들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제 하나님 앞에 서서 그분과 더불어 교제와 대화할 수 있는 특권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저주의 대상이었던 내가 감히 그분 앞에 서서 만물을 창조하시고 또 만물을 지배하시는 하나님과 더불어 나눌 수 있는 이 특권이 내게 주어진 은총이요 커다란 은혜인 것을 믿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합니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 앞에서 그분의 얼굴을 뵙고 그분과 교제하고 그분과 대화하면서 그분의 사랑을 입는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이에요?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이것이 중요하잖아요. 내가 저주의 대상이 되었고 형벌의 대상이 되었고 영원히 지옥불에 던져질 수밖에 없는 불쌍한 존재였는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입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서 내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 그래서 내가 그분의 얼굴을 보고 그분과 교제하고 그분과 대화하고 그분의 사랑을 입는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느냐, 그런 말이에요. 오늘날로 말하면 적용이 중요하잖아요. 적용을 하지 않으면 어, 창고에 들이지 않는 곡식과 같아요. 다 썩어져 버리고 없어져 버리고 말잖아요. 자, 그분의 얼굴을 뵙는다는 것은 오늘로 말하면 기도하는 것 아닐까요? 그분과 대화한다는 것은 또 찬양하는 것은 아닐까요? 그죠? 또 그분의 사랑을 받는다는 것은 오늘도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게 보이지 않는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받는 것 아닐까요? 그거예요. 아멘. 여러분, 어느 누가 하나님과 대화를 나눌 수가 있단 말이에요. 어느 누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그분의 얼굴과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겠어요? 이 놀라운 특권, 이 놀라운 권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 속에서 이루어지는 은혜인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얼굴을 뵙고 그분과 교제하고 대화하고 사랑을 입을 수 있는 것은 저와 여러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입어서 죄사함 받고 양자됨의 은총을 입고 천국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그러한 놀라운 은혜를 입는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현재적 축복이에요. 현재적인 축복이다. 우리가 죄사함 받아서 모든 저주와 형벌을 면제를 받았어요. 과거. 음, 미래에는 하나님의 아들됨 양자됨의 은혜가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고요.
아멘.
아, 아, 그것은 얼마나 좋을까요? 그래서 제가 이태리를 두 번 갔다 왔는데 어, 거기 이제 기독교 출발이 있고 모든 세계적인 유, 아주 유명한 걸작품들은 다 거기에 있어요. 어, 이탈리아에 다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이탈리아에 가게 되면 늘 교황청에 가잖아요. 이제 교황청에 가는데 교황청에 이제 들어간 거기 베드로 성당이 그 시스티나 성당이 있어요. 있는데 그 교황청에 들어가려면 아침부터 줄을 서야 돼요. 아침 일찍 가도 적어도 한번 못 기다려도 한 시간에서 두 시간은 서 있어야 돼. 서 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서 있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서 있다. 서 있다가 한 두 시간 만에 이제 쭉 전 세계의 백성들이 다 모여 있어요. 거기에 흑인종, 뭐 백인종, 황인종들 다 있어요. 또 아시아계, 유럽계, 뭐 아프리카 사람들 다 있어요. 쭉 있어요. 그냥 거기 한 번 오는 게 일생의 그들에게는 어 이제 어 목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쭉 써요. 이제 들어, 이제 뭐 이렇게 검, 검색대를 통해서 이제 이렇게 들어가요. 들어가게 되면 이제 거기에 보면은 그 베드로 성당에 이제 들어가죠. 그 화려함과 그 예술의 그 뭐라 그러지, 클라이막스라 그럴까, 그 극치는 이루 형용할 수가 없어요. 특별히 이제 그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을 안고 있는 그 피에타상은 너무 유명하죠. 어, 그, 그 작품을 보려고 엄청 많이 와요. 작품이 허다히 많은데, 그리고 이제 쭉 들어가면 시스티나 성당에 들어가면 미켈란젤로가 어, 그려놨던 이 이제 그 천지창조가 쫙 아주 입이 쩍 벌어지죠. 그죠? 너무 아주 위대한 걸작품을 보게 돼요. 그 미켈란젤로가 그려놓은 영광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어, 서 있다가 이제 들어가서 그 놀라운 미켈란젤로의 위대한 작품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에요. 아, 우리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존재가 돼서 하나님의 위대한 영광의 작품을 보게 되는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 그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죠. 자, 오늘 여러분들께서 어, 이제 하나님의 얼굴을 뵙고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입는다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일 수 있고, 그것이 바로 내가 말씀일 수 있고, 그것이 바로 예배일 수 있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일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놀라운 하나님의 위대한 작품들을 경험하게 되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영광을 볼 수가 있어요. 오늘 한 가지 예를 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이제 지금 카이로스 훈련을 받고 있는 중에 카이로스 훈련을 받고 있는데, 거기에 어제 주 강사가 어, 누구였냐면은 어, 피스 차일드, 화해의 아이라는 어, 어, 책을 썼던 돈 리차스라는 사람이에요. 어, 어저께 영상으로 강의를 많이 하셔 아주 유명한 선교사이십니다. 어, 그런데 이분이 인도네시아의 그 이리안자라는 그런 정글에서 사는 식인종을 대상으로 선교하던 돈 어, 리차스든이라는 그런 선교사, 그 두 네 분이 밑에 있죠. 어, 쓴 그 책의 화해의 아이라는 책의 내용을 보면 이런 스토리가 나와요. 어느 날 자기의 선교의 대상이었던 사이 부족이 이웃 부족과의 이제 싸움에서 결정적으로 이 사이 부족이 이제 패배할 것이 확실하게 되니까 어, 그 부족의 추장이 아들을 상대 부족에게 내어주게 돼요. 그러니까 그 아들을 추장이 받아가지고 그 아들을 희생제물로 바치면서 전쟁이 끝나고 두 부족 간에 화해가 되고 화목하게 되었다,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화해의 아이라고 그러는 것이에요. 여러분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아이가 있어요. 여기 아이가 있죠. 여기가 뭐 정확하게 이름도 모르고 하지만 추장 이거 이 이제 이 아이를 어, 내가 전쟁에서 지게 되니까 어, 이 아이를 상대편 부족 추장에게 줘서 제물로 드렸다. 이걸 아이를 갖다가 뭐라 그래? 화해의 아이 이러는 것이에요. 자, 이러는 것이다. 이후에 이제 돈 리차드슨 선교사가 사이 부족에게 설교할 기회가 있었어요. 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이렇게 생생하게 설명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화해의 아이로 주셨어요. 이 화해의 아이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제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화목하게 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화해자로 죽으신 것이다. 그런 말이에요. 이 어린아이처럼요. 또 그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더불어 화목하는, 화평하는 놀라운 사건을 만들어 주셨다고요. 자, 오늘 결론은 무엇입니까? 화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오늘 지금 이 자리부터 희망을 잃지 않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합니다. 여러분, 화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늘 지금 이 자리부터 그분과 화평하고 화목을 누리면서 날마다 그분과 교제하고 또 그분과 대화를 나누면서 그분의 인도와 보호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현재적 구원의 축복이 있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